주안이 이게 누구야? 주안이. 이쁜이 누구야? 아이, 이뻐. 이쁜이 누구예요? 주안이? 할아버지 집 가자. 할아버지 집 가자. 우잉. 주안이도 같이. 자, 새우 크게 해야 돼. 알았지? 알았지?
노래해야 돼.
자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.
채연이가 안 불렀어요. 채연이 안 불렀어요. 채연이 안 불렀어요.
제가 더 크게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채연이 먹으면 안 돼, 안 불렀어.
주안이의 밤 12시 텐션입니다. 뭐야, 카메라 켜니까 또 조용해? 자, 주안아. <laughs> 자야지, 주안아. <laughs> 얼른 주무세요. 잘 자요. 잡시다. 안녕. 발 잡는 게 재밌나요? 응? 발 잡고 노는 게 재밌어요?